괴산 세계 유기농 엑스포는 특히 그 젊은이들의 식생활이 유기농 친환경 쪽으로 많이 급격히 기울기 때문에 유기농 쪽으로 식생활이 개선되어 가는 것을 우리가 좀 따라간다, 그런 측면이 있고, 또 두 번째는 우리가 이제 중국의 농산물과 차별화를 시키기 위해서는 우리가 옛날 쓰던 그 관행농 가지고서는 어려울 것이다.
네.
이 국내 시장에 있어서도 우리 관행농 가지고서는 중국의 값싼 농산물을 당해낼 수가 없을 것이다. 그렇다면 차별화 전략으로 우리가 유기농 쪽으로 가야지만 좀 비싸더라도 중국 농산물을 우리가 이겨낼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이 있었고, 그 다음에 현재 우리나라의 농산물 수출이 그렇게 활성화되지 못한 상태입니다. 왜냐하면 아직 그 유기농, 친환경 이런 데서 여러 가지 그 문제가 많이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수출을 좀 적극적으로 농산물 수출해보자, 그런 세 가지 측면에서 우리가 유기농 엑스포를 시작을 했습니다. 이제 우리가 두 번째 유기농 엑스포를 개최하는 것은 우리가 이제 첫 번째 유기농 엑스포 때 여러 가지 나름대로 기반을 좀 닦고, 우리 이제 충북 괴산이 세계 유기농의 어떤 큰 역할을 하는 것으로 굳혔기 때문에 이것을 좀 더 굳혀보자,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이제 두 번째 개최하면서 특히 이제 코로나가 아주 극성을 부리면서 우리가 이제 내세운 것이 코로나엔 유기농이 답이다, 이런 캐치프레이즈를 가지고 우리가 이제 코로나에 대항하기 위해서는 유기농만이 각종 질병, 질환, 이런 게 대항할 수 있다, 이렇게 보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우리 유기농을 좀 더 키워보자, 이런 측면에서 우리가 두 번째 개최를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. 아주 정확한 통계는 아니지만은 아주 깨끗한 농촌에 깨끗한 농산물을 먹고 사는 시골 마을에 그 코로나 감염이 상대적으로 적었던 것은 사실입니다. 우리 충북의 괴산을 비롯해서 저 경북, 동북부 지역 이런 데 보면은 상대적으로 코로나 감염 환자가 많이 줄어들었는데 그것이 그 친환경 유기농 관련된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각종 앞으로 발생될 수 있는 여러 가지 감염병 이런 데 우리가 대응해 나간다, 그런 측면에서 제2회 대회를 우리가 본격적으로 개최하게 됐습니다.
그 세계 유기농 엑스포 괴산 선언, 그것을 한 적이 있었는데, 그것이 그 유기농과 관련된 국제 선언으로서는 아마 세계적으로 최초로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. 굉장히 의미가 큰 건데, 그 이제 국제 선언을 그때 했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가 좀 더 실현을 좀 해보자 그런 측면에서 2회대를 우리가 개최를 했고, 제1회대 때 많은 전국의 그 국민들이 그때 108만 명 정도가 왔다 갔습니다. 상당히 많은 국민들이 그 관람을 했는데, 이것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가 하면은 유기농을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가 산업화 시킬 수가 있을 것이다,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이제 우리 충북에서도 그 특히 괴산이 산간 오지가 많습니다. 그리고 땅이 좀 비옥한 편이고, 그러면서도 그래서 괴산이 친환경 유기농으로서 가장 적합한 곳이다, 이렇게 이제 봤고, 또 이제 괴산이 그 뭐 한살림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그 유기농 관련된 이런 것이 많이 그 나름대로 기반을 좀 닦아왔던 곳이고, 전국의 아이쿱 관련돼서 우리 그 유기농 관련된 여러 가지 시설, 또 유기농으로 다 만든 여러 가지 농산품, 제품, 식품, 이런 그 대규모 공장들이 괴산에 이미 들어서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여러 가지 측면에서 괴산이 상당히 유기농 엑스포를 하는데 유리하다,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 충북은 그동안에 이제 생명과 태양의 땅 충북 이런 캐치프레이즈를 내걸고 생명산업 또 태양광 이쪽 산업에 많이 매진을 해왔습니다. 그래서 생명산업에 우리가 이제 뭐 바이오라든지 화장품이라든지 이런 것을 이제 적극적으로 추진해 왔는데, 유기농 바이오, 그래서 유기농을 바이오의 일종으로 우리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송을 중심으로 한 것이 의약 바이오, 그 다음에 옥천을 중심으로 한 것이 의료기기 바이오, 그 다음에 제천을 중심으로 한 것이 이제 천연물 한방 바이오, 그 다음에 괴산을 중심으로 한 데가 유기농 바이오, 이렇게 사각벨트로다가 바이오를 추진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한 파트가 유기농 바이오다. 이렇게 해서 우리가 바이오를 그런 여러 가지 측면 확대해서 지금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.
지금 그